안녕하세요. 4월 2일 아침 브리핑 시작합니다. 먼저 한국의 코로나19 추이입니다. 4월 1일 0시 기준 확진자 101명 증가, 완치 159명 증가, 3명 사망, 현재 격리 치료 중인 환자는 61명 감소된 4,155명이며 검사 중인 인원은 16,500명으로 전일과 비슷합니다. 날씨는 점점 풀리고 있지만 코로나 신규 확진자는 여전히 100명 정도 발생되는 상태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세계의 코로나19 추이입니다. 확진자는 7만여 명 증가해 83만여 명, 사망자는 4천여 명 증가해 4만 1천여 명입니다. 미국은 2만 5천 명, 이탈리아는 4천 명, 스페인은 9천여 명, 독일 5천여 명, 프랑스 8천여 명, 이란 3천여 명 증가로 미국, 유럽, 중동 모두 신규 확진자가 계속 발생하고 있고 미국과 유럽 주요 국가의 증가세는 더 커지고 있는 듯합니다. 어제 4월 1일 화요일 국내와 해외 증시 및 주요 투자 지표입니다. 달러 인덱스는 99.48로 100을 약간 하회하고 있으며 원달러 환율은 1235원입니다. 코스피, 코스닥 모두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도하면서 4%, 3%의 하락을 보였으며 미국, 유럽, 일본 역시 3%에서 4%대의 하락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상해 지수만 0.5%대의 하락에 그쳤습니다. 중국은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는 국면을 보이고 최근 발표한 PMI 지수도 반등하면서 사회 경제가 회복될 것이라는 예상으로 하락폭이 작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미국과 유럽은 코로나의 증가세가 멈추지 않으며 공급업체들과 사회의 셧다운되는 기간이 길어지며 피해받는 정도 역시 길어질 것이라는 예상에 하락폭이 컸던 것 같습니다. 저의 한국 주식 투자 계획입니다. 어제는 제가 투자하고 있는 기업들 중 3개 기업은 큰 변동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한국금융지주가 9%대 하락을 보이면서 매우 큰 폭으로 하락하였습니다. 한국금융지주의 경우에는 한국투자증권에서 발행한 ELS 상품과 관련하여 투자하고 있는 파생상품들의 자체 헤징하는 비중이 커서 해외 주요국 지수가 하락하면 추가 담보금 설정, 그에 따른 재무 불안정 발생으로 이어질 수 있어 해외 주요국 지수에 따라서 급등락을 계속 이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직 한국금융지주가 재무적 위기에 처할 확률은 극히 적다고 생각하여 좋은 가격에 지분을 계속 늘리는 방향으로 투자할 계획입니다. 어제는 4개 기업 모두 매매하지 않았습니다.
요즘 한국과 해외 증시를 보면 지수의 변동이 거의 투기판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단기적으로는 물론 코로나로 인한 실물 경제의 피해는 있습니다. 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세계는 이를 극복할 것이다 라는 생각은 아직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상황을 지켜보면서 제가 투자하고 있는 기업들 중 비정상적으로 급등락하는 기업이 있으면 심리적 안정을 유지할 수 있을 정도의 매매만 할 계획입니다. 오늘도 모두 즐겁고 보람찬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